일요일이고 육아를 오늘 안 할 수 있어가지고 일을 합니다. 돈을 벌어야죠. 사무실이 너무 예뻐서 한번 보여드리려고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가 이 사무실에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 두 개가 있는데, 하나는 마르세유인데도 불구하고 셔터를 내리지 않고, 그리고 열쇠 구멍이 하나밖에 없는 거? 왜냐면은 여기가 도둑이 많이 들거든요. 그리고 유리가 있으면은 깨는 경우들이 도시에서 허다하기 때문에 와, 너무 신기했고, 그리고 또 여기 이 조명이 너무 예쁘더라고요. 이 조명 실제로 작동하는 거고, 그리고 이거 위치도 옮겨가지고 필요하면은 쓸 수도 있고, 데스크도 너무 예쁘고, 여기 이런 책장 같은 것도 너무 조금 낡아 보이지만 그래도 예쁘고, 여기 되게 taste가 너무 제 마음에 들어가지고 여기를 다니게 됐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다음 주 내내 제가 혼자 육아를 다 해야 돼요. 그래서 오늘 좀 해야 될 것들을 충분히 하고, 이제 월요일부터는 등하원을 다 제가 시켜야 되니까 좀 스트레스 받긴 하는데 그래도 한번 열심히 해보려고요. 제가 이 사무실이 좋은 세 번째 이유는 제가 좀 그래도 옷을 좀 갖춰 입고 나가고 싶게 만드는 곳이라는 거. <laughs> 너무 귀차니즘이 심해서 거의 잠옷 입고 지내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<laughs> 이 사무실에 오면 사람들도 있고, 그리고 또 공간이 예쁘니까 좀 거기에 맞게 옷도 입고 싶고, 조금 옷장을 뒤적뒤적 거릴 수 있다는 거? 그게 좀 좋더라고요. 오늘 옷 입은 거 한번 보실래요? <laughs> 제가 어떤 거 입었는지. 잠깐만. 오늘 상의는 이건 진짜 오래전에 무지에서 산 거예요. 여기는 무지가 없어요. 그래서 아쉽지만 한국에서 예전에 산 무지를 되게 잘 입고 있어요. 그리고 이 하의는 진짜 한 30년 넘은 거? 엄마 거. 제가 지금 나이가 좀 있으니까 30년 넘었겠죠? 그리고 이거는 파리에서 산 이거 이름이 뭐더라? 캠퍼. 파리에서 산 캠퍼예요. 되게 편하고 원래는 플랫한 신발 사려다가 키가 크지만 그래도 좀 키 크게 한번 다녀보고 싶어가지고 샀습니다. 로퍼 같은 걸로 원래 사고 싶었는데 제가 약간 결정장애가 있어서 기본템이 오히려 좀 없고 이렇게 좀 높은 거? 조금 약간 막 신기는 조금 애매한? 근데 너무 편해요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black and gold로 한번 입어봤습니다. 근데 항상 저의 가방은 백팩이네요. <laughs> 제 자리에서 바라보는 사무실의 풍경이 너무 예쁘고요. 그리고 여기 바로 앞에 정말 맛있는 빵집이 있어서 빵을 참 많이 먹었을 때는 이곳에 그 빵집에 많이 갔었어요. 지금은 많이 안 가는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, 이곳? 그래서 지금 벌써 2시예요. 밥 먹은 지 얼마인데 아침 늦지막히 먹고 나와서 지금 밥도 안 먹고 일하고 있는데 좀 배고프지만 일요일이라 먹을 곳이 없어가지고 조금 그냥 하고 그리고 집에 가서 맛있는 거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쉽게도 저는 오늘 화장도 안 하고 너무 티가 나죠? 프랑스에서 살아서 좋은 점 중 하나는 화장을 안 해도 된다. 아니, 화장을 안 하는 것이 이상하지 않다. 좀 초췌한 것이 이상한 것이 아니다. 아무도 신경을 쓰지 않는다. 아주 그거는 마음에 듭니다. 그래서 오늘은 화장 안 하고 입술 색도 너무 없죠? <laughs> 정신없이 나왔답니다. 그러면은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큰 침대에 막 누워 있었거든.